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에서 만난 전문의 닥터한스 티비에서 오늘 또 예, 제가 발표하게 될 연세에스의원 원장 심영기입니다. 오늘 주제는 디톡셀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톡셀요법? 그게 뭐야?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텐데, 디톡셀요법은 제가 상표 등록을 한 거예요. <laughs> 어, 그게 이제 그 요법이 이제 상표 등록해서 죄송한데, 왜냐하면은 뭐 여러 사람들이 물론 쓸 수는 있지만은 이 디톡셀 요법은 제가 만든 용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뭐냐, 디톡셀 요법이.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면 디톡셀 첫, 첫 장으로 page up으로 갈까요? 어, 안 올라가네. 아, 이 디톡셀 요법은 디톡스 플러스 엘큐어의 약자예요. 디톡셀. 그래서 엘큐어까지 이제 한 건데, 오케이, 다음 슬라이드. 일단 그렇게 서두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고요. 성형외과 전문의들 사이에서는 제 별명이 돈키호테입니다. 이제 왼쪽에 돈키호테 <laughs> 그림이 있죠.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은 또 퍼스트 펭귄이라고 그래요. 이게 퍼스트 펭귄, 다른 펭귄들은 주저주저 망설이고 있는데 혼자서 그냥 앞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막 뛰어들어갑니다. 그게 퍼스트 펭귄. 근데 제 성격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게 한국 최초로 한 게 되게 많은데, 대한민국 최초로 한 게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하지정맥류 대한민국 최초 일 호 병원이에요. 제가요. 개원가에서, 그것도 독일에서 공부해 갖고 와서 하지정맥을 처음 한 게 천구백구십오 년도입니다. 딱 삼십 년 전 얘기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중국에 들어가서, 물론 그 중국인들하고 합작을 했지만은 중국의 대련의 병원을 세운 게 이천 년도예요. 그리고 현재까지 이십오 년 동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오 년 유지되는 병원 하나도 없어요. 한국 사람이 같이 투자한 것 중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도 이제 한국 최초고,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 엘큐요법 개발한 것도 한국 최초입니다. 아마 세계 최초일지도 몰라요. 지금 미국 쪽에 제가 이제 에프디에이를 알아보고 있는데, 제 방식으로 돼 있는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기계가 없어요.
음.
그래서 미국 에프디에이 쪽으로 이제 지금 그 knocking, 이렇게 똑똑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예. 미국에서 있는 환자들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나는 쉽게 비교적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거를 참 평생 난치병으로 고생하는 그런 환우회에 제가 많이 가입이 돼 있거든요. 답답하죠. 근데 뭐 한국에 와서 치료받으라는데 그런 분들은 많지는 않아요. 림프 부종 환자들은 외국에서 많이 오시는데 아직 난치병 환자들은 한국까지는 못 오시고, 그래도 어쨌든 지금 제 기가 들어있는 데가 이제 중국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좀 몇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로 한국에서 이제 우리 병의원들에 들어가 있는 게 한 백오십 대 정도 돼요.
은근히. 근데 그것이 많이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이 기계 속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잘 쓰셔야 될 건데, 아직은 그래서 이제 아카데미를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아카데미를 만들어 갖고 교육 훈련을 시켜야 되지 않겠나.
예, 예, 그림,
제가 이제 여지껏 어, 지난 칠 년, 팔 년 동안 쌓아놓은 난치병 치료 환자 케이스가 만 케이스가 넘거든요.
예,
근데 그게 끈기를 갖고 해야 되는 건데, 한, 우리 한국 사람들은, 환자분들은 빨리빨리가 돼 있어갖고 한두 번 치료하면 좋아지지 않으면 그 의사는 엉터리야, 이렇게 판단하는 게 잘못된 거고, 그리고 매스컴 닥터라고 그래서 뭐 이제 여기저기 텔레비전에 많이 출연해야 실제로 그 사람들이 출연하는 건 말을 잘해서 그런 거지 실력이 좋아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리고 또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는 게 뭐냐면, 대학병원 교수는 백 퍼센트 오라. 근데 개인병원 의사들은 백 퍼센트 틀려. 돈 벌라고 하는 거야. 이런 컨셉이, 물론 그런 사람들이 없지는 않지만은, 실제로 뭐 제가 이제 하지정맥류도 대한민국 최초로 들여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하지정맥류 가지가 네 개가 있어요.
예, 어,
네 줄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줄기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비급여로 이제 받는데, 제가 아는 그 욕을 바-, 많이 먹는 의사들은 이 한 줄기에 천오백만 원을 받아요.
예,
그러니까 실손보험회사에서 그냥 빨간불이 켜진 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면 하지정맥류 치료인데 몇 천만 원이 청구가 들어오니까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래갖고선 거기는 빨간, 빨간 딱지가 붙어있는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네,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이 <clears throat> 의료 수가라는 게 뭐 유명하다 뭐 어쩌다 뭐 그런 것도 사실은 뭐 유명하는 건 뭐 자기 운명이죠. 뭐 실력은 좋은데 잘 안 알려져 있는 의사들도 있고, 실력은 안 좋은데 그냥 유명해져 갖고 돈 버는 의사들도 있고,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무엇을 보고 판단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과를 보고 판단해야 되고, 경험을 보고 판단해야 되고, 그 병원이 어느 정도 실적을 쌓, 쌓였는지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게 아니고 그냥 뭐 인터넷 보고 매스, 아 저분은 뭐 텔레비전에 나온 의사야 그래갖고서 막 하고 그럽니다. 근데 제 후배도 지금 굉장히 텔레비전에서 되게 유명한 의사 있어요.
어,
근데 환자한테 엄청 불친절합니다.
아,
근데도 환자 몰립니다. 근데 효과는 별로 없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그 의사 보러 가는 거예요.
예,
<laughs> 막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coughs> 의료의 아이러니라 할까. 그리고 대학병원은 몇 달씩 기다립니다. 근데 별로 해주는 것도 없는데 그냥 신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예, 인연이 닿아서 훌륭한 명의를 만나면 자기가 잘 낫는 거고, 그렇지 않고 뭐 사기성이 있고 상업적인 의사를 만나면 자기 돈만 많이 낭비하는 거 그래요.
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자기 뭐 운명이라 그럴까 재수라 그럴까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뭐 일률적으로 정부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그거 잘 보시고 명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너무너무 또 까다롭게 판단하신 분이 있어요. 며칠 전에는 엊그제 그 우리 그 저 뭐 대학교 선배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저보다도 선배예요. 물론 학부는 틀리지만 그분은 최고 학부를 나오신 거예요. 옛날에도 뭐 아주 좋은 학부였으니까. 근데 너무너무 따지는 거야.
네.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그래요. <clears throat> 우리 심영규 원장님 제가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나온 걸 다 봤습니다. 다 봤대. 제가 나온 게 이백 편이었는데 다 보셨습니까? 그랬더니 거의 다 봤다. 그거 얼마나 그러면 시간을 많이 투자했겠습니까?
어, 예.
이백 편이면 이백 시간. 제가 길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은 그 반으로 드려도 백 시간을 투자했잖아요. 뭐 닥터 한스 티비에 제일 많이 나왔으니까 그거 뭐 닥터 한스 티비도 바삭하게 다 공부를 하고 오신 거예요.
어, 어, 네.
머리가 좋으니까 공부를 많이 했는데 확실하게 얘기해달라는 거야.
어,
나는 이거 치료하면 되겠냐 그래서 내가 딱 그래서 아 선배님은 허리에 수술 세 번이나 했기 때문에 예, 그거는 별로 가능, 이 성공할 가능성은 없고 지금 아픈 거를 조금 더디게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랬더니 실망을 하고 가셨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처음에 그러면 허리 수술하기 전부터 그랬으면 나한테 왔으면 허리에 칼을 안 댔으면 벌써 완치됐죠.
아,
음, 세 번이나 뭐 <clears throat> 큰 대학병원에서 수술을 했는데 대학병이 신, 신이 아닌데 사람들은 대학병원은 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개업의사들은 전부 다 다 엉터리다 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우리나라 유명한 가수가 있어요. 누구라 뭐 이거는 개인적인 거라.
네, 네.
그분이 이제 나한테 온 거예요. 다른 데서 정맥류를 받았는데 재발이 됐어요. 그래서 왔어. 근데 누구라고 하면 다 아주 유명한 가수인데 얘기는 못하고 제가 딱 보니까는 제대로 치료가 안 된 거야. 근데 되게 유명하고 치료비도 몇천만 원을 냈대.
아,
근데 제대로 치료가 안 된 거야. 그래서 딱 보고 아 이거는 이 정도는 제가 간단히 치료해 드릴 수.
어,
이 사람이 이제 나한테 완전히 믿음을 갖고 그 <clears throat> 주위의 가수들, 그 유명한 가수들은 또 레벨이 있어서 유명한 가수들끼리 모인대요.
아, 예,
그러더니 주위에 그 가수들을 보내주기 시작했어.
오,
그리고 그 가수들이 이제 그 노래 취입할 때 very special 스튜디오가 있어요. 자기 그 이제 그 자켓 만들고 그거 있잖아.
예, 예, 예,
음원 만드는. 거기 사장님이 오신 거야.
어,
스튜디오 사장님이 오셨어. 딱 보니까는 어, 이게 왜 이랬어요? 그랬더니 일 년 동안 병원 가도 안 나요. 근데 보니까는 그 혈전성 정맥염인 거예요. 다리에 이제 딱 보니까 다리 팅팅 부으면서. 근데 이게 진짜 안 났거든요.
예,
나 우리 병원 와서 다섯 번 치료하고 완치된 거야. 그랬더니 아우 최고라고.
이야,
이야, 어 그거는 제가 이제 개발한 오늘 개발한 엘큐어 디톡셀 요법을 해드렸거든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갖고 신뢰도가. 그래서 딱 연세 보니까는 육십구 세예요.
아, 네,
육십구 세 나보다 좀 어린데 어쨌든 그러면 사장님 건강한 게 이제 사업에도 도움이 되니까 치료가 다 돼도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세포 충전하세요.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자, 실손보험 있으세요?
아,
그랬더니 없대. 아유, 뭐, 그래도 없더라도 하세요. 그랬더니, 아, 이 정도는 내 건강을 위해서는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그런 분도 있고 에피소드 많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오늘 디톡셀 요법은 이제 그게 상표 등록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게 지금 제가 미국에도 상표권 국제 특허에 신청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일 년을 기다려야지 이제 저기 된답니다.
어,
그런데 이것이 국제적으로, 제 꿈은 뭐냐면 국제적으로 이 엘큐요법이 전 세계적으로 이게 되려면 상표권이 있는 게 좋아요.
예. 네.
그래갖고 한국은 오케이, 거의 이제 승낙되고 이제 더 저기 기다린 기간이 일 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것도 일 년 이상 기다리면 디톡셀 요법이 이제 상표 등록이 돼서 이게 디톡셀 요법을 하는 엘큐어 이게 되는 거예요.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 전 세계로 퍼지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디톡셀 요법이 그럼 뭐냐? 아, 저, 저, 그 심원장이 맨날 얘기하는 디톡셀 요법이 뭐냐? 한번 보자. 그래서 이제 오늘 그거에 자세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특허도 이제 이게 들어가고 이게 림프 부종이나 지방 부종이 있는데 외국에 무지하게 무지하게 이런 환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들어가는 상표권을 제가 이제 획득을 하겠다 해서 이제 신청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약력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워낙 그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왔고, 그 다음에 엔엠씨라고 해서 국립의료원이죠. 여기서 뭐 젊을 때 그 열, 이 젊을 때 그 거의 밤을 새우면서 수술하면서 십몇 년을 지낸 사람이고요. 그 전문의 과정, 전문의 따기 전에 오 년 과정, 그리고 전문의 따고 나서 군의관 생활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오 년을 제가 이제 국가기관에서 이제 봉사를 했었고요. 거기서 산전수전을 다 겪었습니다. 거의 뭐 응급 환자, 뭐 암 수술 뭐 이런 거 같이 공동집도 하고, 그래서 거기서 의사로서는 굉장히 기량을 많이 발휘하는 그런 타임이 됐었고, 그 다음에 스웨덴 웁살라 대학이라고 유럽에서 제일 오래된 대학입니다. 천칠백 년대에 생긴 거기에 교환교수로 갔다 왔고, 그 다음에 독일 에드와르드루스 병원에 교환교수로 갔다 왔고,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 이제 하지정맥류 대한민국 최초로 시작하고 이천일 년도에 대한정맥학회를 창립했고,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중국 대련에 이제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을 세운 게 이제 우리나라 일 호 진출 의사가 된 거고요. 중국에요. 그 다음에 이천팔 년도에 림프부종 전문으로 하기 위해서 종합병원 연세 에스케이병원을 세웠었고, 미세림프 수술로 이 치료를 하면은 완전히 성공한다는 그러한 그 이 프랑스 논문을 보고 그걸 배워갖고 와서, 물론 제가 하는 기술의 하나의 아류인데, 그런데 완전히 제가 이제 망하게 됩니다. 종합병원을 해서 손, 손실도 많이 보고, 왜냐면 효과가 좋아야지 되는 건데, 그리고 나서 개발된 게 이제, 아, 이거는 림프 부종은 미세 림프 수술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근데 아직도 뭐 우리나라 큰 병원, 대학병원에서 성형외과 후배들, 그것도 대학 후배들이 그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효과 하나도 없으니까 괜히 환자들 고생시키지 마라. 그래도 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 때문에 쓴 <clears throat> 돈이 많이, 많이 <laughs> 금전적인 손, 손실도 많이 받고 환자분들한테 미안하다. 그래서 이거는 림프 부종은 절대로 림프 미세 수술로 좋아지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엘큐요법을 창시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엘큐요법이 림프 부종도 좋아지지만 보니까 난치병이 좋아져서 아, 디톡셀 요법이라고 이름을 짓고 요거를 치료의 하나의 이 포뮬라로 만들어 보자 한 게 오늘의 이제 내용인데요. 그러면 디톡셀 요법 계속 얘기하지만 디톡셀 요법 뭐냐면 디톡스는 빼주는 거예요. 림프 해독이에요. 엘큐어는 L, L이 엘큐의 약자인데 이거는 미세전류로 림프 찌꺼기를 이온 분해시켜 전기 이온 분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독소가 분해돼 갖고 독소가 배출이 돼서 세포가 충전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세포가 충전이 되면 세포가 굉장히 건강하고 튼튼하고 또 새로운 세포 분열을 해서 새로운 아주 애기 이쁜 세포를 만드는 그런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것처럼 좋은 치료가 없는 거예요. 제가 레이저도 했었고요. 뭐 여러 가지 했는데 레이저는 껍데기만 치료하는 게 대부분이고 큰 의미는 없어요. 다음. 그래서 디톡스 요법이라는 건 계속 반복합니다. 디톡스, 엘큐어로 이온 분해하고 그 다음에 디톡스, 림프 해독으로 배출시켜준다. 그러면은 분해 단계는 림프 슬러지가 체내 노폐물 독소인데 독이 분해되면서 한두 달은 아파요. 더 증상이 나빠져. 왜? 그게 독이 녹으면서 신경을 자극하니까 처음에 내 치료를 받으면 원장님 치료를 해준다고 더 나쁘게 만들었어요. 이런 얘기 들으면 나는 막 좋아합니다. 아, 환장님, 이 환자분이 아픈 게 행복한 게 아니고요. 그게 독소가 배출돼서 신경을 자극하니까 더 나빠진 거니까 확실히 좋아진다는 그 전조 증상이기 때문에 저는 기쁩니다. 그러면 그때 아, 환자분이 아, 그렇군요. 그리고 삼 개월, 사 개월 되면 팍팍팍팍 좋아집니다. 그게 이제 확실히 틀립니다. 제가 이제 벌써 칠 년, 팔 년째 수만 명을 했기 때문에 이게 딱 이제 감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적으로 이 몸에 세포 안과 밖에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그 독소를 녹이면서 빼주는 게 엘큐요법이다. 그리고 배출시켜주는 거, 잘게 부수는 게 엘큐오고 배출, 배출해준 게 디톡스다. 어디로 배출하냐? 땀, 소변, 대변, 그 다음 숨 쉬면서 다 빠집니다. 다음. 그래서 그게 디톡셀 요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세포는 하나의 소우주고요. 그게 저 번데기처럼 생긴 게 세포 내 발전소야. 그걸 미토콘드리아라고 합니다. 다음. 미토콘드리아는 이제 우리 몸에서 먹는 영양분을 그 속에서 돌려, 휘발유를 막, 휘발유를 막 돌려서 모터를 돌려갖고 전기 생산하듯이 영양소가 들어와서 미토콘드리아에서 막 돌려요. 뭘로 돌리냐? 오른쪽 그 그림이 Krebs cycle이에요. Krebs cycle로 막 돌리면은 포도당 하나가 들어오면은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가 생기는 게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암세포는 나쁜 놈들은 여기 빡 돌리는 거 귀찮다. 난 포도당 해갖고 한다. 그 대신 매연가스를 무지 많이 냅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포도당 소모가 무지 많지만 효율은 없고 암세포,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 갖고서 암에 우리 몸에 독성을 일으키는, 그리고 암세포가 점점 커지면 우리 포도당 다 고갈시키고 뭐 다 해갖고 암이 돼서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겁니다. 다음, 그래서 생산된 전기, 아타 번데기 같이 생긴 전기 에너지가 쓰이는 건 모든 데 다 쓰여요. 우리 그 뭐 핸드폰이니 뭐니 우리 몸에 전등이니 냉장고니 뭐 텔레비니 다 에너지 전기 필요한 것처럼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이, 이 전기가 어디 쓰냐, 혈액순환, 림프순환, 세포 분열, 그리고 세포 재생할 때 세포가 분열돼서 새로운 세포만, 우리 몸은 항상 새로운 세포 만들고 있어요. 늙어 죽기 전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피부도 바뀌고 뼈도 바뀌고 신경도 바뀌고 전체적으로 다 바뀌는데 얘네들을 그 새로운 세포 만들 때 전기가 제일 많이 들어와요. 전기 에너지가. 근데 이제 그런 거 새끼 날 때 어머니들 애 낳을 때 되게 힘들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몸도 세포도. 그런데 다 전기가 쓰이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일상생활 할 때 제가 말할 때도 에너지 쓰는 거고, 저, 볼 때도 들을 때도 다 에너지 쓰는 거예요. 운동, 효소작용, 전기신호작용, 이 이백오십육 가지 세포가 움직일 때마다 전기는 쓰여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바깥에서 넣어주니까 세포가 쉴 수 있잖아요. 그 세포 충전하는 걸 제가 만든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인체 세포 충전기를 만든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세포가 방전이 되면 어떻게 되냐. 세포가 전기가 빠지면 정상은 칠십에서 백인데 우리 심장세포는 구십에서 백까지 충전이 항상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심장에는 암이 안 생기는 거예요. 심장암은 없어요. 심장막에 암은 생겨도 심장 자체는 암 안 생겨. 근데 이게 오십 퍼센트로 뚝 떨어지면 뭐 만성 피로 생기고 여기 찌뿌두두 하고 막 아프고 그러고 쭉쭉 떨어지고 장기화되면 만성병이 되는 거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뚝 떨어져 버리면 암세포로 변하거나 세포가 죽거나 굶어 죽거나 아니면은 조폭으로 양아치로 바뀌는 게 암세포거든요. 양아치는 포도당 들어오면 지가 그냥 막 소화시켜 버린다 그랬잖아요. 돌리지도 않고 돌리는 거 귀찮다 이거야. 이건 성실한 사람이 하는 거, 암세포는 조폭이니까 남이 만드는 거 뺏는 거예요. 양아치, 깡패, 조폭, 정치하는 국회의원 뭐 이런 애들이 다 그 저기 암세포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암세포로 된 거예요. 그러면은 암세포는 우리 몸에 득이 되냐? 절대 득이 안 되죠. 남의 거 뺏어 먹는 놈이니까. 그러니까 경찰이 필요한 거고 검찰이 필요한 거고 그렇죠. 다음. 우리, 우리 몸의 검찰, 경찰은 뭐냐? 림프야, 림프. 제가 전문화로 림프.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팔팔하다가 쭉 떨어지는 거를 충전시켜주면 다시 팔팔해진다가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다시. 네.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사각사각 진단을 제가 이제 특허를 받은 거잖아요. 세계 최초로. 그래서 신체 부위마다 전기의 충전도가 차이겠다. 우리 몸의 겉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음.
그래서 그거는 어떤, 어떤 원리냐면 기전력의 원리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압이 전기가 많고 적은 거, 기전력이 전위라고 하는데 보통 voltage죠. 이게, 이게 이 차이가 나, 차이가. 차이가 많을수록 이제 반응이 심하고 차이가 거의 없으면 충전이 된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만든 게 <clears throat> 이거는 이거 쳐도 안 나와요. 예, 영어 사전에. 제가 만든 용어이기 때문에 영어도 그렇고 한국말도 그렇고 electrotraction, electrofriction인데 이게 뭐냐면 전인 현상은 세포가 나는 너무너무 배가 고파 전기를 좀 난 땡겨서 내 걸로 쓸 거야. 이게 이 세포 입장에서 본 이 개념이 electrotraction, 전인 현상이고요. 전기 마찰 현상은 의사가 의사 입장에서 세포의 상태를 보는 거야. 어, 너는 얼마나 충전이 됐니 보는 거야. 그거를 <clears throat> 마찰 현상으로 표현한 거야. 마찰. 그러니까 전기 마찰 현상 막 세포가 땡기니까는 세-, 전기가 땡겨주니까 이렇게 마찰력이 커지는 거고, 아, 난 배부른 세포야. 그러면 마찰이 없어요. 근데 암 환자들 오면요, 말도 못하게 마찰 현상이 커요. 완전히 다 방전돼 있는. 암 환자들은 거의 다 방전돼 있는 상태. 네네. 암세포가 다 뺏어먹으니까. 이게 첫 번째 특허고요. 이게 이제 그걸로 이제 마찰 현상을 위해서 통증 유발점을 진단하는데 원인이 있는 데하고 느껴진 데가 틀린데 이거를 정확하게 엘큐 진단으로 밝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의원에 가면 한의사 선생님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만져보면서 여기에 경, 경혈점이에요 그러는 거하고 원리는 똑같은데 우리는 전기로 정확한 데이터로 사운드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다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각사각 진단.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스타트. 이 자리. 이 자리. 여기 점점 빨간 점 찍어. 여기 엄청나게 먼저 전기. 여기.
네. 이렇게 소리가 센 데가 통증 유발시키는 포인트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다음 케이스 좌골신경통.
여기는 소리 안 지르네요.
네.
좀 덜한.
잘 참으시는 분은 그래요.
아,
이제 통증은 주관적인 거로 진단을 하는 건데 제가 이 특허가 이제 이게 객관적 통증 진단법도 이제 통증의 일부예요. 그래서 이분은 저거고, 그다음 다음 분은 방사선 후유증.
다시 스타트 해.
소리가 틀린 것만 들으시면 돼요.
스타트?
Radio Fibrotic Syndrome, 알에프에스. 방사선 치료로 오그라붙은 거예요.
네.
완전 틀, 다 죽은 거죠. 이쪽은. 소리 큰 데는 세포가 죽었다 생각하면 돼요. 예. 예, 확실히 차이 나죠.
네.
똑같은 조건입니다, 지금. 완전 틀리잖아요.
네, 이게 이제 제 특허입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간 수만 명의 난치병 환자를 이제 치료를 해왔는데 평균 저희 병원 오시기 전까지 육 점 삼 군데. 왜냐 열 군데 이상 뭐 다니시면 여기 가서 해봐도 뭐 그 치료가 그 치료예요. 저는 왜냐하면 제가 치료하는 건 어떻게 보면 새로운 치료 혁명이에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아니면 대학병원에서 스승이 가르친 거 그대로 흉내내게 돼 있다고 의사들은. 근데 이거, 이거는 굉장히 창조적인 치료기, 진단 치료이기 때문에 모르죠. 그러니까 이 완전히 대, 뭐 대학병원, 종합병원, 병원, 뭐 한의원, 뭐 침, 마사지샵, 경락, 뭐 안 다녀본 데 없어요. 환자 뭐 답답하니까 고치고 싶잖아. 나도 아프면 가는데 안 그렇습니까? 근데 뭐 엄한 거 뭐 치료가 뭐 근본 치료가 아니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치료만 딥다 하니까 어디든지 근본 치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다 진통제, 스테로이드, 수면제 주거든요. 아, 잠 안 온다 그러면 수면제 주고, 아프다 그러면 진통제 주고. 아, 그건 누구나 하지. 뭐, 초등학교만 나도 의사 아니래도 그건 할 수 있잖아. 일주일만 가르쳐주면, 그잖아요. 약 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줘야지. <laughs> 아, 참나. 자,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충전을 시켜주면 본래 자기 젊었을 때 상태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세포 충전. 그 충전하는 원리는 끈적끈적한 림프 찌꺼기를 이온 분해해서 배출시켜주자. 이게, 이게 이제 엘큐요법. 잘게 하면은 배출이 됩니다. 소변으로. 그리고 충전을 시켜주면은 거꾸로 충전 반대로 가면 충전이 되고, 어, 오른쪽으로 가면 방전이 되는데 이걸 거꾸로 충전시켜주면은 통증이 없어진다는 원리고요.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걸 다시 잘 보면은 정상일 때, 만성병일 때, 통증일 때, 세포가 죽을 때 별 다 차이, 이 전기의 그 충전도가 틀려진다. 배터리가 아웃되면은 나, 나빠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림프 해독, 이제 중요한 건 디톡스인데, 디톡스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간인데요. 제가 엘큐어 요법을 하면서 디톡스 요법을 하면 간 수치가 좋아집니다. 네, 삼 개월 정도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되고, 우, 재미난 게 뭐냐면 우리 피검사했을 때 간 수치가 정상이야 그래도 간이 삼십 퍼센트만 망가져도, 삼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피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옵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커버를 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초음파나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은 간이 나빠진 건 알 수가 있는데 피검사는 정상이야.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은 피검사나 정상이라는데 그래도 아 그거는 삼십 퍼센트는 밝혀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그래요? 근데 모든 내과 의사들이 특히 그게 많은데 그 너무나 너무나 혈액 검사 결과치에 전전해. 근데 그게 정상이라고 해도 실제로는 병은 진행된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좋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맹목적으로. 근데 확실히 나쁜 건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간 수치가 나쁘게 나왔으면 나쁜 건 맞는 거예요. 그러나 정상이라고 안심하면 안 된다. 제 결론은 그렇고, 그리고 림프의 그 이 해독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간이라는 거예요. 간. 그래서 이제 간이 좋아지면서 그것이 해독이 잘 되게 해주는 것도 엘큐 요법이다. 그러면 엘큐 요법은 어떤 때 쓰느냐? 엘큐 요법은 모든 통증에는 다 해당이 돼요. 만성병에도 해당이 되고, 그래서 그 적응증을 한번 보면 엘큐 요법 적응증은 오십견, 좌골신경통, 근육통, 증후군, 족저근막염, 척추관 협착증, 당뇨족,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제가 매일매일 치료하는 거예요. 여기저기 아픈 건 다 치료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연구하고 있는 건 파킨슨병, 치매, 그 다음에 퇴행성 질환, 암성 통증, 자가면역 질환은 이건 굉장히 오래 해야 되지만 좋아진다. 이렇게 이제 제 경험 칠 년의 수만 명 치료 경험입니다. 다음. 그래서 엘큐요법은 진단, 치료, 재생 기능이 있다. 세 가지 여지껏 한 얘기고, 그거를 더욱더 이제 좋게 하는 게 노세드 요법이에요. 그래서 이 진통제, 스테로이드, 진통제, 그 다음에 쓸데없는 약들은 다 끊자. 꼭 먹, 먹어야 되는 거는 이, 이 고혈압, 고혈압약, 당뇨약, 통풍약 같은 이 대사질환 약은 꼭 드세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환자분들 오시면은 지금 드시는 약 처방전 다 주세요. 그러면 고, 거, 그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이거 나한테 치료받으면 다 끊으세요. 그거 끊어도 됩니까? 끊어서 문제 생기면 제가 책임집니다. 딱 이런. 약 끊어서 문제 생기는 게 아니라 약 끊는 순간부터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적으로 전기 파스 해서 이제 요거는 전기를 발생시켜 주는 건데, 이게 파스 종류 굉장히 많은데요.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거는 국내 유일하게 이 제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환자분들한테 권해드리고요. 그래서 엘큐요법, 디톡셀, 그러니까 림프 해독하고 같이 합쳐, 합쳐진 게 이제 배출시켜준 건 디톡스고, 엘큐요법은 전기로 이온 분해하는 건데, 여러 가지 이제 특징이 있는데, 통증 감소시키고 세포 재생시켜주고 부종을 감소시켜주고 면역력 증가되고 체액 변화가 되고, 그 다음에 그 항노화 효과도 있어요. 네. 그래서 엘큐어는 무조건 저는 그래요. 병원의 일 차 치료를 이게 국가적으로 이, 이 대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약 일단 처방하지 말고, 약도 다 돈이고 다 수입하는 거예요. 우리 외화 낭비하지 말고 전기로 해서 하는 거니까 싸니까. 어, 전기값이 약값보다 훨씬 쌉니다. 근데 치료 노하우 때문에 비싸지만 어쨌든, 예, 다 그래서 제 특허고요. 아, 특허는 세 개 더 신청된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다섯 개, 여섯 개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톡셀 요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고, 일단은 모든 병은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 다음에 그 원인을 치료해주면서 세포를 새 세포로 재생시켜주는 게 가장 좋은 치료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 그렇게 치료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디톡셀에 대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